새해를 맞아 강원도의 주요 이슈와 도민들의 희망을 돌아보는 신년 기획보도. 오늘은 보육 환경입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어린이집 휴원 등으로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 큰 곤욕을 치르고 있는데요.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시설이 부족한 데다 지역마다 사정이 달라 전반적인 보육 체감도는 높지 않은 실정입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10살과 7살 두 아이를 키우는 문선영 씨는 직장에서 일하는 엄마입니다. 지난해 갑작스런 코로나19 사태에 어쩔 수 없이 친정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학교와 어린이집에 아이들을 보내지 못하자 믿고 맡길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선영 씨는 이런 상황에 대비한 보육 시스템이 갖춰지기를 희망합니다.
일시보호소 같은 느낌으로 일시적인 시간에 두세 시간이나 3시간 동안 맡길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영 씨의 바람이 이뤄지려면 자치단체의 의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된 춘천 육아종합지원센터. 장난감 대여실과 시간제 보육실, 전시체험실과 영유아 놀이방 등을 갖췄습니다. 특히 집에서 아이를 돌보는 부모들도 이곳의 보육교사에게 시간제로 아이를 맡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 18개 시군 가운데 육아종합지원센터가 건립된 곳은 춘천과 원주, 강릉 단 3곳뿐입니다. 건립 비용에다 운영 비용까지 부담해야 될 예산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행복하게 해주려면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일단 행복해야. 그래서 아이 키우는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는 일이 우리가 할 일이다 해서.
화천군의 경우 지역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대학 등록금까지 교육비를 전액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자치단체의 정책 방향이 보육 환경의 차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역이 아닌 강원도의 자체 보육 사업은 어린이집과 보육교사 처우 개선 등에 집중돼 있어 체감의 한계가 있습니다. 올해부터 강원도의 육아 기본 수당이 한 달 40만 원으로 10만 원 더 늘었지만 이 수당은 보육이 아니라 출산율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춘 정책입니다. 보육 낙후 지역을 바꾸려면 부모들의 끊임없는 요구에 자치단체의 의지가 더해져야만 변화가 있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